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오월 이십오일 케이비에스 일곱 시 뉴스 강원입니다.
케이비에스를 비롯한 강원도 내 다섯 개 언론사의 공동 여론조사 결과를 지난 월요일부터 보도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강원도 내 다섯 개 시군의 시장군수 선거 여론조사 결과입니다.
먼저 강릉과 동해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두 곳 모두 국민의힘 후보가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박상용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먼저 강릉시장 선거입니다. 국민의힘 김홍규 삼십팔 점 이 퍼센트, 무소속 김한근 이십육 점 삼 퍼센트, 더불어민주당 김우영 십오 점 삼 퍼센트, 정의당 임명희 일 점 육 퍼센트의 지지도입니다. 국민의힘 김홍규 후보가 일 위입니다. 이어 무소속 김한근 후보 이 위, 민주당 김우영 후보는 삼 위입니다. 강릉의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이 오십오 점 사 퍼센트로 응답자의 과반의 지지를 받았습니다. 민주당의 지지도는 이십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후보별 지지층을 분석해봤습니다. 민주당 지지층은 주로 같은 당 김우영 후보를 지지했고 일부는 국민의힘과 무소속 후보를 지지하기도 했습니다. 국민의힘 지지층은 같은 당 김홍규 후보와 무소속 김한근 후보 사이에서 육 대 삼 정도로 분산됐습니다. 정의당 지지층은 비교적 고르게 분산됐습니다. 다음은 동해시장 후보 지지도입니다. 민주당 최석찬 십팔 퍼센트, 국민의힘 심규언 오십 점 칠 퍼센트, 무소속 심상화 십일 점 사 퍼센트를 얻었습니다. 국민의힘 심규언 후보가 이 위와의 격차를 삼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벌리며 여유 있게 앞서고 있습니다. 동해의 정당 지지도 역시 국민의힘 사십오 점 팔 퍼센트를 얻으며 민주당보다 우위를 보였습니다. 정의당은 사 점 팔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이번엔 후보별 지지층을 분석했습니다. 민주당 지지층의 경우 절반은 같은 당 후보를 지지했지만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한 사람도 이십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반면 국민의힘 지지층은 대부분 같은 당 후보를 지지했고 정의당 지지층은 무소속 후보를 지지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많았습니다. 마지막으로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에 대해선 강릉과 동해 모두 잘할 것이라는 응답이 많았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강원도 내 다섯 개 언론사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각 선거구별 유권자 오백 명씩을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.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 포인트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상용입니다.